응?
우덜 닭장사?
응, 응, 그 우리 집 우덜 저 광천 사는 아줌마. 작은 마, 작은 마.
광주에서.
앞에 그 화장실 다니는데 거기 앉았어. 거기 가방 장사가 안 와서.
어.
가방 장사가 안 와.
그 얘기했어. 그 아줌마 보고 닭장사 보고 얘기했어. 그 아줌마 가르쳐줘 닭장사가.
아니, 거기 가방 장사가 안 와서 그냥 거기 앉았어.
응.
예, 코리아
지금 이거 아침에 지하는 게 야, 안
코리아
아니요.
오나 했어.
water 민물 water
기다리실게지 왔어. 그러면 안 먹고 여기 앉을 때 누구 보고 얘기할 때 자리를 주지 마.
water 어
아줌마.
안 줘.
새우 새우
응, 주지 마.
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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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뒀다가 지금 있다.
민물 새우. 여기 민물 새우입니다.
안 남겨야지. 왜, 왜 보내줘.
아주 청정한 뭐 일급수에서만 자라는,
일 없어, 일 없어.
네?
아니, 말씀 왜, 왜 안 오시나 했어?
아니, 새우 좋다.
일급수 일급수.
그래서 기다리실 거지.
자가씨, 자가씨.
응. 얘기 나가 왔는데. 많이 파셔?
예, 예.
응.
고맙습니다.
예, 많이 파셔.
예.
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몇, 몇 킬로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